조슈아 씨는 이탈리아의 낭만보이, 우지 씨는 나나투어 한정으로 집돌이 모드를 청산하고 명예박돌이, 도겸 씨는 Born to be happy 웃스죠. 예. 뒤쪽으로 T자 맞아요. 그리고 승관 씨는 high tension 뿌타민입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우리의 보컬 유닛입니다. 시선 왼쪽으로 봐주시고요. 네, 아, 지금 도겸 씨인가요? 엄지척과 하트? 네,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포즈를 좀 같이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분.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엄지척을. 화이팅도 좋고요. 네, 정면 아래쪽. 아무래도 이탈리아의 그 뜨거운 여름 투어를 다녀오신 거잖아요. 여행 사진 촬영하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가 지금 여행 왔다. 네. 아, 바로 나오네요. 우리들의 청춘. 네. 우리 <laughs> 네. 보컬 유닛 조슈아, 우지, 도겸, 승관 씨입니다. 시선 그 상태로 왼쪽. 네. <laughs> 그 상태로 오른쪽. 그렇죠. 포즈 좀 보세요. 정말 베테랑들 아닙니까? 너무 멋집니다. 네. 아, 네 분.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첫 테이블 너무 잘 끊어주셨어요. 다음이 퍼포먼스 유닛인데 기대가 큽니다. 자, 준, 호시, 디에잇, 디노 씨 무대 위로 모십니다. 준 씨는 나나 투어에서 별 5개를 준 조아 폭격기, 그리고 호시 씨는 멤버들의 곁에 늘 붙어있는 애교 햄찌, 디에잇 씨는 프로 취향 탐험가, 디노 씨는 막내지만 여행 경비를 관리하는 실세 총무입니다. 네, 네 분 반갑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우리의 퍼포먼스 유닛입니다. 자, 시선 왼쪽 봐주시고요. 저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 아, 오늘 우리 멤버분들이 정말 수트 차림으로 너무 멋지게. 정면 뒤쪽도 봐주시고요. 자, 한번 여행 사진 한번 가볼까요? 여행 왔다 생각하시고 갑니다. <laughs> 네, 정면. 네. 오른쪽 시선을 맞춰주셔야 돼요. 오른쪽. 네, 아, 좋습니다. 와우. 자, 왼쪽. 아, 역시 퍼포먼스 라인이라. 자, tvN을 드시고 그걸 활용해서 또 함께 가볼게요. 마지막 사진. 자, 가볼까요? <laughs> 아, 호시 씨가 신났어요, 지금. 호랑이의 시선으로 정면 봐주시겠어요? 네. 오른쪽.
그리고 왼쪽입니다. 마지막으로. 아, 멋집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쪽으로. 자, 이번에는 힙합 유닛입니다. 에스쿱스, 원우, 민규, 버논 씨 무대 위로 모십니다. 자, 에스쿱스 씨는 대한민국과 이탈리아를 넘나드는 블루투스 여행자로 함께했고요. 자, 이탈리아가 체질인 행복덩어리 원우 씨, 만능 긍정맨 민규 씨, 스마트한 알쓸버자 버논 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멋집니다. 버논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 저쪽입니다. 자, 이번에는 에스쿱스가 몸을 좀 틀어서 오른쪽. 네, 이쪽 시선을 봐주시고요. 네 분 멋져요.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여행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신나는 여행 사진. 네, 앞에 우리 다른 유닛들 보셨죠? 민규 씨, 아, 좋아요. <laughs> 여행은 즐겁죠? 네. 자, 그 상태로 오른쪽. <clears throat> 와우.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 <clears throat> 포즈 한번 바꿔볼까요? 마지막으로 포즈 한번 바꿔서. 자, 민규 씨가 리드합니다. 가볼까요? 아, 하트. 좋아요. 사랑이죠. 여행은 사랑입니다. 네. 그 상태로 오른쪽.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 아, 좋아요. 자, 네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세븐틴 멤버분들 모두 무대 위로 모셔서 단체 촬영 진행할게요. 자.